Mini skirt on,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my body in glitter.
얘들아 안녕. 안녕. 얘들아 안녕. 얘들아 안녕. 반말하려고 하니까 이상한 것 같아. 내가 원래도 이 겟레디는 대본이 없어가지고 어려워하는 거 알지? 사실 혼자 이렇게 방구석에서 이렇게 카메라 켜고 존댓말로 하는 것도 어색한데 반말로 하려니까 더더더더 어색한 것 같아. 오늘은 무튼 너네랑 좀 더 친해지고 싶어서 이렇게 친구처럼 이렇게 수다 떨듯이 한번 겟레디를 찍어보려고 해. 좀 편하게 말을 놓아볼 테니까 너네들도 댓글도 꼭 반말로 남겨줘야 해. 알겠지? 좀 뒷북인 것 같기는 한데 요즘에 세미 스모키? 이렇게 스모키 메이크업이 다시 좀 유행? 좀 핫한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요번에 롬앤이랑 그 쿠로미 요거 나왔잖아. 이게 치키치키 가든 팔레트인데 요걸로 하면 딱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그리고 요게 겨쿨 팔레트로 알고 있는데 아주 나랑 찰떡인 거지. 내가 지금 얼굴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라서 기초부터 시작해볼게. 먼저 패드를 사용해줄 건데 오늘 사용해줄 패드는 요거야. 마녀공장에서 새 패드가 나왔더라고. 요거는 히더카밍 에센스 패드라는 패드인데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토너팩 하면서 피부 진정도 시키고 좀 수분도 채워주면서 베이스에 들어가 보려고 해. 이렇게 패드 한 장 한 장 이렇게 맨손으로 집으면 좀 찝찝할 때 있잖아. 또 뚜껑을 돌려서 이렇게 여는 제품들은 좀 번거로울 때가 많은데 얘는 내가 좋아하는 이런 원터치 캡 뚜껑에 또 여기 보면은 뚜껑에 집게가 달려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집게 보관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것도 좋더라. 그래서 마녀공장이 이런 데서 되게 섬세한 것 같았어. 내가 병풀 추출물을 엄청 좋아하는 거를 아는 친구들은 알 텐데 이거는 히더 패드라고 말 그대로 히더 추출물이 들어간 패드야. 다들 히더 들어본 적 있어? 나도 이 제품 사용하면서 이번에 처음 알게 된 건데 이 히더는 진정에 도움을 주는 그런 허브 성분으로 병풀보다 빠른 진정 효과를 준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 패드는 좀 까다롭다는 이브 비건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라고 해. 요즘 장마철이라 밖은 되게 습한데 또 실내 들어오면은 에어컨 때문에 춥고 이러니까 이 온도차가 심해서 피부가 점점 예민해지는 것 같았거든? 근데 이 히더 카밍 에센스 패드는 뭐 마스크 쓸림, 피부열, 뭐 급격한 온도차 등등 그 7가지 자극 상황에 따라 진정 임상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라고 해서 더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 그리고 여드름성 피부 적합 테스트, 뭐 민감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받았다고 하니까 그런 자극 걱정 없이 좀 순하게 사용하기 좋은 것 같더라고. 이렇게 패드 자세히 보면은 크기도 큰 편이라 좋았고 되게 부드럽고 도톰하고 촉촉한데 이게 또 약산성 수분 패드라고 해. 그래서 100% 순면이 7겹 압축되어 있어서 뭐 닥토나 아까 나처럼 반 갈라서 토너팩으로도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좋은 것 같았어. 이 패드 한 통에는 에센스 5병 분량에 해당하는 그런 오일 무처방 수분 에센스를 넣었다고 하길래 손으로 한번 꾹 잡았더니 정말 아주 에센스 양이 넉넉하게 들어있더라고. 그래서 요즘 스킨케어 첫 단계에 매일 사용해주고 있는 패드야. 그리고 또 패드가 자극적이라서 사용 못하는 친구들도 있잖아. 일단 패드부터 진짜 부드럽고 푹신해가지고 무겁고 번들거리거나 끈적임 없이 수분을 꽉 채워주는 느낌? 그리고 진정 효과까지 주는 제품이라서 오히려 자극받은 날에 더 손이 자주 가는? 사실 이렇게 닦아 써도 좋지만 이것도 이렇게 반 갈라서 이렇게 아까처럼 토너팩으로도 사용할 수 있거든. 머리 말릴 때는 이렇게 토너팩으로 붙여놓고 좀 활용도 높게 사용해주고 있는데 이런 솜이불 같은 자극 없는 패드 좋아하는 친구들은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아. 다음은 이 파넬의 시카마누 토너. 이거 내가 1년 전 여름에 광고했던 토너거든. 근데 이거 그때 구독자 이벤트를 했던 제품인데 구독자분 중에서 이거 좋아가지고 막 앰플도 사고 아직까지도 계속 이것만 쓰고 있다는 그런 구독자분이 계시더라고. 나도 이 제품 되게 좋아했는데 솔직히 계속 신상 화장품 테스트 해보느라 좀 정착하기가 되게 힘들단 말이지. 테스트하면서 되게 잘 맞으면 좋은데 또 안 맞으면 나도 피부가 막 뒤집어지기도 해. 근데 이런 과정은 좀 어쩔 수 없는 유튜버의 숙명이 아닐까 싶어. 그래도 그러다가 또 좋은 제품 발견하면은 너네 알려줄 수 있으니까 내가 열심히 테스트 해볼게. 이것도 자세히 보여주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제형이거든? 가벼운데 보습도 좋고 근데 끈적이거나 무겁지도 않는. 여름 토너라도 가볍기만 하면은 오히려 건조하거든? 근데 얘는 가벼우면서 보습도 해줘가지고 좋아. 그리고 뾰루지 진정도 잘해줘. 그래서 구독자분 말 듣고 최근에 다시 사서 이렇게 써보고 있는데 역시 좋은 것 같아. 다음은 선크림 발라줄 거야. 이거는 토보코 바이오 워터리 선크림이라고 지금 완전 새 거라서 깍도 안 뜯었어. 같이 써보려고 이렇게 뜯어왔는데 사실 내가 크림을 잘 안 발라. 좀 가을 겨울에는 바르긴 바르는데 좀 답답하고 무겁고 그래가지고 뭐 날 것 같아서 잘 안 바른단 말이야. 그래서 아까 같은 그런 보습력 좋은 토너나 세럼 바르고 선크림으로만 마무리해줘도 나는 충분하더라고. 그리고 여름이라서 더 안 바르는 것 같아. 오, 이렇게 물처럼 흐르는구나. 아무튼 이건 내가 건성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아무튼 난 그래.
이거 토보코 선크림도 유튜버들이 하도 좋다고 하길래 궁금했었거든? 그래서 사려고 했었는데 뭔 냄새가 나네? 풀 같은 냄새인가? 아무튼 이것도 하도 좋대서 나도 사보려고 그 올리브영 장바구니에 담아놨었거든? 근데 토보코에서 이렇게 마침 연락을 주셨더라고. 나 이렇게 로션처럼 좀 묽은 흡수 잘 되는 선크림을 좋아해가지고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이것도 약간 유분감이 어느 정도 있긴 하네. 나는 요즘에 그거 잘 쓰거든? 그 스킨푸드 맞나? 스킨푸드의 블루베리 선크림이랑 아떼 선크림 그렇게 잘 써주고 있어. 이렇게 기초는 끝이야. 기초는 다 했고 이제 쿠션 발라줄게. 근데 최근 쿠션 리뷰 영상에서 지베르니 영상 올린 거 본 친구들 있어? 약간 기대 없이 쓴 쿠션인데 뜻밖의 득템이라고 해서 내가 올렸거든? 그래서 궁금한 친구들은 그거 다시 보고 오면 좋을 것 같아. 내가 지베르니 베이스를 처음 사용해보는데 유명한 건 이유가 있더라고. 여기 베이스 잘하는 것 같아. 이게 되게 얇고 컬러가 계속 화사해. 아, 이 지베르니 쿠션 리뷰하고 나서도 계속 손이 가네. 요즘 바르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촉촉이는 아닌데 적당히 촉촉하고 얇고 커버력도 높고 darkening도 이 정도면 정말 거의 없는 느낌? 하루 종일 이거 바르고 나갔다 들어와가지고 딱 거울을 봐도 화사해. 근데 요런 내가 갑자기 얼굴에 나지 않던 왕속드름 같은 게 나는 거야. 그래서 짜가지고 좀 잘 아물긴 했는데 요런 착색이 생겼어. 여기 아까 말한 요 흉터는 요 컨실러 사용해볼게. 요거 그 깡나님이 만드신 라빠레인가? 아, 라뜨레. <laughs> 라뜨레 듀얼 핏 컨실러 01 아이보리인데 이게 듀얼 컨실러라 좋다고 해. 이렇게 이쪽은 좀 더 밝은데 뭐 다크서클 커버하기 좋게 묽게 나왔대. 한번 커버해볼게. 이렇게 넓게 바르기 좋다고 하더라고. 손으로 해도 되나? 사실 내가 이쪽은 처음 써보는데 여기 뭐 브러쉬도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살려고 했는데 왠지 나 사도 있어도 잘 안 쓸 것 같아가지고 구입 안 했어. 아, 근데 내가 이 컨실러를 몇 번 써봤거든? 이번에는 조금 더 짙은 부위에 요거 발라줄게. 이게 뒤에 요렇게 붓처럼 돼 있거든? 이거 옛날에 그 라이크 홀리 컨실러 알아? 그 홀리님이 만든 컨실러였는데 그것도 요런 식으로 되어 있었거든? 내가 알기로 브러쉬를 만들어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브러쉬로 만드는 게 좀 가격이 더 나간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거는 국소 부위에 이렇게 커버하기 좋게 만드셨다고 하더라고. 근데 내가 지금 이 컨실러를 처음 써보는 게 아니잖아. 근데 나는 솔직히 기대보다는 좀 못 미쳤던 것 같아. 먼저 이거 펴서 보여줄게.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다고 하셨거든? 이 정도 커버가 돼. 아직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는데 더 써보고 한번 또 유튜버템 정말 좋을까 콘텐츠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 그리고 내가 파우더 하나 추천해줄게. 이지비건 파우더 팩트 블러 이펙트라는 제품인데 솔직히 케이스가 좀 되게 싸 보이고 약간 좀 그렇긴 하거든? 근데 이게 막 건조하지 않게 그 겉에 불필요한 유분만 싹 걷어가면서 엄청 매트해지는 건 아닌데 걷어가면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모공 커버가 진짜 잘 돼. 나도 솔직히 이런 파우더 팩트 진짜 엄청 사봤거든? 뭐 그냥 새로 나오는 거 보일 때마다 사고 있어. 왜냐면 나는 이 T존만 복합성인 사람이라서 이 코에 기름 올라오는 걸 진짜 참을 수가 없어서 필수템으로 이런 파우더 팩트는 가지고 다니는데 보여? 이게 화면으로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코 모공을 진짜 싹 가려줘. 건조하지도 않아. 그래서 이런 부분. 그리고 나 요즘에 늙어서 그런지 특히 신경 쓰이는 부위가 있어. 여기 코 옆 팔자. 여기에 유분이 돌면은 이게 더 파여 보이고 그런 거 알아? 그래서 요즘에 여기 필수로 하고 있어. 쉐딩은 페리페라 잉크 V 쉐딩 헤이즐 그레이. 그냥 이걸로 요런 눈썹 그리기 전에 이쪽도 쉐딩 살짝 넣어줄게. 나는 이 브러쉬를 진짜 옛날에 썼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 아직도. 피카소 224. 훌렁훌렁해가지고 이 베이스하고 코 쉐딩하면은 뭐 벗겨진다 이런 친구들 많잖아. 근데 요렇게 약간 진짜 희마리가 없는 되게 부드러운 그런 브러쉬를 써주면 진짜 그런 현상이 없을 거야. 나도 이렇게 코 앞은 살짝 똥똥한 편이거든? 이렇게 살짝 조각도 내줘. 브로우 펜슬은 요거 사용해줄게. 클리오 샤프소 심플 브로우 펜슬 토프 그레이라는 색상이야. 원래 내가 롬앤 되게 좋아하잖아. 요걸로 눈썹 한번 빗어줄게. 이게 컬러도 예쁘고 발색도 좋고 되게 부드럽게 잘 그려져서 좋더라고. 사실 나는 자연스러운 화장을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너무 심이 얇고 너무 정교하게 그리는 브로우 펜슬은 좀 나도 그리기 어렵고 또 초보자 친구들은 더 어려운 것 같거든? 근데 얘는 그 롬앤보다 살짝 더 정교하게 그릴 수 있는 그런 브로우 펜슬? 옛날에는 이런 컬러가 어딨냐? 그냥 막 회브라운, 뭐 그냥 브라운 이런 컬러들만 많았는데 요즘에는 taupe 컬러가 많이 나와가지고 좋은 것 같아. 보여주려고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주려고 하면은 더 진하게 그려지는 거 아니 얘들아? <laughs> 눈 앞머리는 살짝 더 지워주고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그려줘. 여기 딱 보면 베이스는 무조건 요 컬러야. 요거. 요게 페이드 무드인가? 요거 사용해서 베이스 깔아줄게. 내가 원래 베이스 제품 쓸 때 그 고원의 브러쉬를 좋아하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근데 난 평소에도 사실 브러쉬를 잘 안 쓰거든? 그래서 그냥 손가락으로 써줄게. 이게 조금만 해도 발색이 잘 되더라고. 원래 이렇게 연한 컬러는 발색이 잘 안 되는데, 그리고 가루 날림도 나는 잘 모르겠더라. 이런 컬러 또 잘못 쓰면은 둥둥 뜰 수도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이런 조금 더 그윽해진 느낌 보일까? 여기는 안 한 거, 여기는 한 거. 내가 얼마 전에 첫 마켓을 했잖아. 내가 마켓을 준비하고 하는 과정에서 좀 또 새로이 느끼고 알게 된 게 많아. 일단 내가 하고 싶다고 마켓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먼저 너네가 많이 구입해줘서 내 첫 마켓이 좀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진짜 너무 고마워. 약간 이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내 구독자분들이 이만큼 팔아줬어요. 이런 약간 자랑 아닌 자랑이라고 해야 되나? 뿌듯함 아닌 뿌듯함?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게 아무도 구입을 안 해주시면 어떡하지? 이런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절대 나 혼자만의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구성 같은 것도 내 마음대로 진짜 다 맞춰드리고 싶은데 그 많은 분들을 진짜 100% 충족하게 구성을 짤 수는 없는 것 같아. 근데 막, 아, 저는 이거 안 쓰는데 이거랑 이거밖에 안 쓰는데 이런 말을 나한테 하니까 조금 못 맞춰드려가지고 좀 속상하기도 하고 좀 처음이라서 그런지 더 속상하기도 하고 뭔가 답답하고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 그리고 나는 구독자가 아래도 살짝 해줄게. 나는 구독자가 막 대형 유튜버가 아니잖아. 그래서 나랑 마켓을 막 하고 싶어하는 브랜드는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실제로 내가 어딘가 주워 들었는데 나는 작은 채널이랑 마켓 하고 싶지 않은데요 하는 브랜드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 어딘지 아는데 알려줄 순 없지만 그냥 그런 거 들었을 때 약간 그 브랜드한테 약간 실망적인 그런 마음도 들었어. 다음 이거랑 요거 좀 섞어서 음영 좀 더 줄게. 그래서 나는 일단 뮤드라는 브랜드는 진짜 좋거든, 제품이. 아는 사람들은 다 안단 말이야. 뮤드가 일단 내가 마켓을 하고 싶다고 했을 때 흔쾌히 수락을 해주셔서 고마웠어. 그리고 처음에도 그 구성이 아니었단 말이야. 원래는 라이너 2개, 틴트 하나, 아니면 틴트 하나에 라이너 2개 이런 구성으로 말이 오갔었어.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뭔가 라이너 2개, 틴트 하나 이런 거는 너무 낭비, 좀 과소비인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야. 솔직히 마켓이 단품이 어려운 거 나도 알고 해서 좀 많이 끼워놓고 싸게 파는 거는 나도 안단 말이야. 근데 굳이 필요 없는 것까지 살 필요는 난 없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첫 마켓이니까 나도 진짜 좀 좋은 구성으로 좋은 가격으로 하고 싶었어. 근데 그러다가 아무튼 조율이 돼서 틴트 하나, 뭐 블러셔 하나 이렇게 해서 묶고 뭐 아이라인 하나, 마스카라 하나 해서 묶은 구성이 그거고 더 필요한 친구들이 있으면 단품으로 추가 구성을 넣어주겠다고 해주셔가지고 최종적으로는 그게 구성이었고 난 가격도 좀 마음에 들었어. 뮤드에서 절대 뭐 올영 세일에서도 만나볼 수 없는 가격이 맞았거든.
그래서 나는 뮤드 브랜드에 고맙고 사실 요즘에 더 호감이 올라가고 있어. 그리고 너네 뮤드를 처음 들어본 분들도 있고 원래 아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근데 이 뮤드가 그 레미님이 만든 브랜드라고 해. 근데 나는 솔직히 진짜 죄송한데 레미님보다 뮤드라는 브랜드를 그냥 먼저 알았어. 근데 이거는 제품력이 좋으니까 브랜드를 먼저 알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아, 그리고 레미님이 직접 인스타 DM까지 주셨어. 뮤드랑 함께 이렇게 하게 먼저 해서 고맙다고 그런 DM을 주신 거야. 그래서 나 약간 감동받았거든. 뷰티 인플루언서들이 만드는 화장품 브랜드가 많잖아. 이 롬앤도 나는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약간 개코님은 유튜브를 하시는데 그냥 레미님은 유튜브를 안 하시니까 조금 더 홍보 같은 거나 유명세가 좀 더 떨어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하긴 하고 이번에 하긴 했거든. 뭐 아닐 수도 있지만 그냥 내 생각이야. 아무튼 이번 마켓은 진짜 성공적으로 끝났고 너네들 때문에 내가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다. 물론 제품이 좋아서인 것도 있겠지만 너네가 많이 구입을 해줘서 나도 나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그 담당자분이 계시잖아. 그 분이 예상한 거에 4배가 판매가 되었다고 해. 그래가지고 내 구독자 수에 비해서 정말 많이 팔린 그런 거여가지고 되게 나도 뿌듯하고 너무 좋았어. 계속 똑같은 말만 <laughs> 반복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랬다. 그리고 나는 마켓이 되게 안 좋은 건 줄 알았거든? 왜냐면 좀 듣보도 솔직히 많잖아. 아닌 것도 많지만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랬거든. 내가 사왔던 인스타 공구템들은 다 그랬는데 뭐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제품이 아니니까 더 좋은 것 같아. 나는 솔직히 인스타에서 게장도 사보고 쿠션도 사보고 뭐 이상한 별거 별거 다 사봤거든? 근데 지금 그 브랜드 없어진 것도 되게 많을걸? 나도 또 좋은 제품을 더 저렴하게 내 구독자분께 이렇게 구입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게 또 오면은 나는 하고 싶어. 이 보라색 같은 요거랑 조금 더 딥한 거랑 요거 조금 섞어가지고 이 속눈썹 모근에 요렇게 나도 나 자연스러운 화장을 좋아해가지고 너무 딥하면 나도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속눈썹 가까이에 부담스럽지 않게 해주고 또 여기 끝쪽은 또 살살 뒤트임처럼. 또 그리고 요 메이크업을 내가 그 지베르니 영상이었나? 거기서 요 화장을 했거든? 근데 메이크업으로 찍어달라고도 해가지고 아 진짜 한번 찍어봐야겠다 했는데 그게 요거였어. 아이라인을 이렇게 지워야 될 것 같아. 너무 진하다. 뮤드 펜슬러 소프트 베이지 컬러로 애교살 강조해줄게. 약간 옆으로 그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살짝 이렇게 그려주고 그 펜으로 하는 것도 확실하긴 한데 너무 티가 나. 사진 같은 데는 빡 티가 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그거 진짜 인위적이게 그리면 아예 안 그리느니만 못한 거 알지? 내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보이는데 솔직히 진짜 웃길 때가 있어. 그래서 그냥 진짜 나는 잘 못 그리겠다 싶으면 그냥 섀도우로 하거나 그림자 컬러로 그냥 살짝만 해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으니까 그냥 이 팔레트에 있는 펄 써볼게. 여기에 살짝 살짝 자연스러운데 그윽한 느낌? 나 같은 이런 마스카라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자연스러우면서 길어지는 이런 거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완전 그 거미 다리처럼 딱딱하고 티나는, 좀 티가 나는 그런 걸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거든? 근데 나랑 취향이 비슷하면은 이런 거 진짜 좋아할 것 같아. 나는 나중에 그 엄청 굳어지는 그런 게 너무 인위적이고 싫더라고. 또 뮤드 트위저로 찝어줄게. 이거 나는 올리브영 세일 땐가?
내가 원래 진짜 똥손이거든? 근데 이게 진짜 잘 돼. 나도 막 에뛰드 트위저도 있고 좀 사봤는데 유튜버들이 하는 것처럼 잘 안 되더라고? 근데 얘는 뭔가 그거보다 뭔가 미세하게 잘 되는 느낌?
제가 요즘 립 펜슬 다 사고 있는데 이번에 어디지? 또 클리오에서 혜림쌤이랑 나온다고 하던데 그것까지 사고 비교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 저는 모든 브랜드 통틀어서 지금은 이 컬러가 저한테 찰떡이에요. 그냥 제 입술색이랑 똑같은 느낌? 이게 스머징도 제일 잘 되고 입술에 뭔가 적당히 매끈하게 밀착되는 느낌인데 요즘 나온 립 펜슬들은 약간 퍼석퍼석? 좀 퍼슬퍼슬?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이거를 근데 약간 더 촉촉하고 싶다 하면 이 데이지크 리치잼 발라줄게요. 그 영상에서도 이거 바르긴 했었거든요. 컬러여가지고 이게 광택이 립밤이 광택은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 맨 앞에 붉은색 있죠? 요 살짝 불긋한 걸로 애교살 조금만 그어볼게요. 그러면 약간 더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쉐딩, 쉐딩. 아까 턱을 쳐줬나? 턱 안 쳐준 것 같아가지고.
쳐줬던 것 같기도 하다.
이러면 오늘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이 정도는 좀 데일리로 할 수 있는 그런 스모키 같아. 너네도 댓글로 꼭 반말로 달아줘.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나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 안녕!